아무래도 사람들의 건강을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건강 관리에 대해서 관심들을 갖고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약으로 병을 고치는 것 이전에 우리 몸의 근원이 되는 음식이 더 우선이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어, 그런데 요즘 육식 위주로 먹다 보니까 채소나 과일 섭취가 현저히 부족합니다. 채소나 과일에는 흔히 알고 있는 비타민, 미네랄뿐만 아니라 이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해서 식물에만 있는 우리 몸에 아주 이로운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채소와 과일을 충분하게 섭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채소나 과일은 충분히 먹기가 힘들기 때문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많이 연구하시는데요. 중요한 것은 채소나 과일의 풍부한 영양소들이 쉽게 파괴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연에 있는 채소와 과일은 이 따는 순간부터 이미 죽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예전에는 다들 채소와 과일을 갈아서 드셨죠? 그런데 요즘은 거의들 짜서 드시죠. 채소나 과일은 생물이기 때문에 칼이 닿는 순간 이미 영양소 파괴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채소나 과일에 있는 비타민, 천연 효소와 같은 영양소들은 대부분 열이 가해지게 되면 파괴돼 버립니다. 고속 믹서기 등으로 주스를 만들 경우에 열이 발생하는데요. 마찰열로 인해서 비타민이라든지 효소와 같이 열에 약한 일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산소와의 접촉이 많을수록 이로운 영양소가 제 기능을 못하는데요. 고속 믹서기에 칼날로 주스를 만들게 되면 일단 세포벽이 파괴되고 또 다량의 공기가 유입돼서 산화가 촉진됩니다. 그래서 이 진공 믹서기는 믹서기의 이와 같은 문제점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죠. 영양소가 파괴된 주스는 음료일 뿐 건강을 위한 방법은 될 수가 없겠죠. 때문에 채소와 과일은 가급적이면 자연 그대로 먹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식물의 영양소를 자연 그대로 가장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짜서 과일 녹즙으로 마시는 겁니다. 자연에 가장 가까운 방식이기 때문에 영양소 파괴가 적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열이라든지 공기 유입으로 인해서 파괴 없이 비타민이나 미네랄 그리고 파이토케미칼, 효소와 같은 그런 영양소들이 보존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일 주스와 녹즙이 혼합되어 있어서 맛도 좋고 그리고 영양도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찌꺼기가 제거된 주스는 영양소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파이토케미컬 같은 영양소 섭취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 하더라도 내 몸에 흡수가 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겠죠.